가자.
잠깐만. 힘내자고.
뽀뽀할 생각하지 말고 빨리 튀어오라고! 둘만 빼고 찍기 전에!
가자. 자, 테스트 컷. 외모 몰아주기. 주인공 빼고 최대한 다 못생기게.
오케이.
아, 나 하기 싫은데.
외모 몰아주기가 뭐야?
아, 그게 한 명만 잘 나오게 하고 다른 사람들은 일부러 못생긴 표정을 짓는 건데.
당신은 그냥 있는 그대로 찍으시면 돼요.
예,
나보고 지금 이걸 하라고? 나 여배우야.
망가져도 예뻐서 괜찮아요.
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에는 최대한 예쁘게 하고 찍기.
아?
한 번밖에 안 찍어요. 눈 감지 마세요.
아?
네. 하나, 둘, 셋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